좋은 모습들 많이 보여주었고 미래에 희망을 심어주고 가는 그런 모습들이 참 아름다웠는데요.
Winner of the 2005 NHK Trophy, second at
네.
자, 이번엔
Osaka, champion of the 2006 ISU World Championship, 2005 NHK 트로피 오사카 2위, 2006 ISU World Championship 1위,
은반 위의 세계의 슈퍼스타 이번에 나올 선수는요. 네, 아주 멋진 모습으로 등장하고 있는 아이스댄싱 불가리아의 선수입니다. 덴코바 스타비스키, 2006 세계선수권 1위, 또 2003년 세계피겨선수권 3위를 기록한 불가리아 선수. Hit the Road Jack, 레이 찰스의 곡에 맞춰서 연기를 펼칩니다.
네, 이번 올림픽 때 5위를 차지했던 선수들이죠.
네, 아주 파워풀한 연기가 대단해요. 아이스댄싱.
그렇습니다. 네, 불가리아에서 그야말로 자존심을 건 그런 팀이었는데요.
네,
이번 올림픽 이후, 세계선수권 이후 은퇴를 했습니다.
가장 즐길 수 있는 종목이 아이스댄싱이잖아요. 이 아이스댄싱의 진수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 정말 활기차고 재밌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또한 얼마 전까지 정말 실전에 뛰었던 그런 선수들 때문에 그 실력 또한 출중하죠.
네, 그렇습니다. 정말 오늘 슈퍼스타들의 은반 위의 모습들 정말 대단한 스타들만 모여있기 때문에 한 사람 한 사람 그 장점이 다 돋보이는 그런 무대 아니겠습니까?
네. 이 선수들은 올림픽을 3번이나 참가했던 그런 선수들입니다.
네.
98년 올림픽에서 18위를 했었고요. 2002년 7위, 그리고 이번 올림픽에서 5위를 차지했던 굉장히 오랜 경력을 가진 선수들입니다.
소품이 등장하는데요. 의자가 <laughs> 지금 나오고 있죠?
네.
아하, 대단해요. 아이스 쇼입니다. 네. 아, 의자로 이렇게 스케이팅을 할 수도 있는 거군요.
네.
<laughs> 정말 즐기는 스케이팅이 어떤 것인지 그 진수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불가리아 선수 덴코바 스타비스키.
호흡이 척척 맞죠?
네, 그렇습니다. 이 팀은 2003년도 월드까지는 정말 러시아인 그 나부카 코스토마로프 조보다 항상 위였습니다. 하지만 2003년부터 늘 그 팀에 가려서 2위에 있었는데요.
네. 네. 늘 러시아 팀과 이 불가리아 팀의 자존심 대결이 참 많았었는데요.
네.
네. 불가리아 아이스댄싱 팀이었습니다. 덴코바 스타비스키의 멋진 환상적인 무대였어요. 덴코바 선수는 갈수록 더 아름다워져요.
네, 정말 이런 대선수들을 가까이서 볼 수 있다는 자체가 정말 꿈만 같죠.
네. 그렇습니다. 이 무대 조명하고 의상이 딱 어울려서요.
네.
팬들이 감탄에 감탄을 거듭하고 있어요. 선수들이 이 사방으로 계속 인사를 나누면서 이제 kiss and cry zone으로 가고 있는데 이 동작 하나하나 굉장히 어려운 동작들이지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 회전 리프트 굉장히 난이도 높은 이런 리프트 저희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예. 네. 이런 특별한 모습들, 도구를 이용한 동작들이 아이스쇼에서나 가능하지요.
그렇습니다.
네. 유연함과 또 척척 호흡이 맞고요.
네.
저 남자 선수의 그 근력도 대단하지요.
네, 러시아 팀에 비해서 굉장히 파워풀하고 열정적인 그런 연기가 굉장히 네,
아이스댄싱. 네. 그렇습니다. 열정이 느껴지는 선수.
Silver medalist at the
인상적인 선수들이었습니다.
불가리아 팀이었습니다.
1988 Calgary Olympics.